내가 꿈에 나일 강가에 서서 보니 살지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진 소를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똑같은 상황을 놓고 부정적으로 해석하고 이 상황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생각을 해보면 똑같은 상황, 같은 상황을 놓고 어떤 사람들은 그 상황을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받아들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놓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 인생 어떤 상황이 펼쳐지는데 사실 참 중요한 것은 벌어진 그 상황보다 그 상황을 우리들이 어떻게 해석하는가, 어떻게 해석해서 받아들이는가, 이 해석의 문제가 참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들이 또 잘 알 수 있죠. 여러분, 오늘 말씀은 바로 이와 같은 해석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바로가 꿈을 꿨는데 그 꿈에 대해서 이 요셉이 해석을 해주는 그 말씀 내용이 등장을 하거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렇다면 이 해석의 중요성을 우리들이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보여주는 이 해석의 중요성, 첫 번째로 바로는 자신의 꿈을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가 어떤 꿈을 꿨냐면 이 두 개의 꿈을 꿨는데 이 두 개의 꿈 중에 첫 번째 꿈은 7마리의 소에 대한 꿈이었잖아요. 7마리의 살찐 암소가 먼저 등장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또 7마리의 아주 마르고 야윈 그런 암소들이 등장을 해서 이 전에 등장한 살찐 암소들을 다 잡아먹어 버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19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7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보지 못한 것이라. 여러분, 원래 꿈은 이 암소들, 마른 암소들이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었냐면 흉하고 파리한 암소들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19절은 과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바로가 과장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7 암소였다. 이렇게 과장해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흉하고 파리한 암소였는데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암소다. 그리고 그같이 흉한 것은 내가 이전에 본 적이 없다. 막 이렇게 하면서 심하게 이 바로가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바로는 이렇게도 이 꿈속에서 벌어진 이 상황을 부정적으로 이미 자신의 꿈을 그렇게 해석하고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 꿈, 이 이삭에 대한 꿈이었잖아요. 이 이삭에 대한 꿈을 바로가 어떻게 해석하는지 보세요. 똑같습니다. 두 번째 꿈, 7 이삭이 등장을 하는데 먼저 토실토실한 이삭 7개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아주 마른 이삭 7개가 또 등장을 해서 앞서 등장한 이 토실토실한 이삭 7개를 다 먹어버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이삭을 우리 이 개역개정 번역은 23절을 보면 가늘고 마른 이삭이라고 써놓았습니다. 이 원래 이 바로가 꾼 꿈의 그 표현 그대로거든요. 가늘고 마른 이삭이요. 그런데 실제로 오늘 말씀 이 23절에 이 가늘고 마른 이삭은 실제 히브리어 원문은 이 다른 표현을 썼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은 이런 표현이에요. 시들고 야위고 마른 이삭이다. 시들고 야위고 마른 이삭 7개다. 이렇게 강조해서 과장해서 이 표현을 이 바로가 쓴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도 바로가 이 부정적으로 자신이 꾼 꿈을 과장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는 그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번민으로 가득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그 마음 중심으로, 그 마음 상태로 흔들리고 불안한 이 자기 마음 상태 그대로 자신의 꿈을 바라보고 그렇게 해석한 겁니다. 그러니 온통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부정적으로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우리의 인생이 또 우리가 우리 인생을 바라보고 또 해석하는 우리의 시선이 실제로 늘 우리 마음 상태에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에 번민이 가득하면 우리는 그 번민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마음에 불안이 가득하면 우리는 그 불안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고 또 내 인생을 바라보고 주변의 사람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모든 번민과 불안으로부터 잠잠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평강을 주시기로 바랍니다. 그래서 내 마음, 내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나를 바라보고 해석하고 받아들이면서 살아가는 이런 안타까운 인생이 아니라 오직 주님 안에서 주님 붙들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인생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기 중심적으로 자신의 꿈을 해석하는 이 바로 앞에 이 요셉이 등장해서 이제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 오늘 말씀이 보여주는 우리 인생의 이 해석의 이 중요성에 대한 이 말씀 두 번째가 등장합니다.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했습니다. 오늘 말씀 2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그리고 그 아래 28절입니다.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그리고 그 아래 32절입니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여러분, 요셉이 지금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당신의 꿈은 바로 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보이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정하셨다. 하나님께서 속히 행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이 꿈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 것이다. 그리고 이 꿈을 꾸게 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인생을 인도해 가실 것이다. 그리고 이 나라의 운명을 이끌어 가실 것이다. 요셉은 지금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요셉이 철저하게 바로의 꿈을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꿈을 해석하는, 꿈을 바라보는 요셉이 그러면 어떻게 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지 그 내용을 잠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먼저 바로의 그 꿈이 먼저 이 애굽 땅에 7년 동안 이 큰 풍년을 주는 그런 꿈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먼저 이 7년 동안은 큰 풍년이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7년이 다 지나고 난 뒤에 7년간의 이 큰 흉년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뒤에 찾아오는 이 7년의 흉년이 너무도 큰 흉년이라서 이전에 있었던 풍년의 그 기간들을 다 잊어버릴 정도로 극심하게 힘든 그런 흉년의 이 기간이 7년이 찾아올 것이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는 이 요셉의 해석이 바로의 해석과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결국에는 큰 흉년이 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애굽이 큰 위험에 빠질 것이다. 이 세상이 큰 위험에 빠지게 될 것이다. 바로가 그렇게도 불안해하고 걱정했었던 미래가 찾아올 것이라는 그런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은 요셉의 해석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33절부터 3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여러분, 놀랍게도 이 요셉은 아주 부정적인 상황, 이 부정적인 꿈의 해석을 놓고 그 정도의 이 해석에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뒤에 대안을 얘기하는 겁니다. 7해 풍년 동안 곡식을 쌓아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쌓아둔 곡식으로 흉년을 대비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땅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요셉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하나님께서 꿈을 주셨다면, 꿈을 주관하고 계시다면, 그 꿈을 주셨다면 우리에게 망하지 않을 길도 열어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지금 갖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을 가지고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그리고 그의 인생과 애굽의 앞날을 해석한 겁니다. 그리고 정말 바로와 애굽은 이 요셉의 해석대로 대안을 실천해서 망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세상의 모든 것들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바라보고 믿음의 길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또한 그 꿈에 맞춰서 또 그 비전에 맞춰서 또 우리 인생의 모든 상황에 맞춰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망하지 않을 길을 열어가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을 붙들고 우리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의 시선을 가지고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상황이 펼쳐지고 또 여러 가지 모습, 일들을 우리들이 경험하면서 삽니다. 하나님, 그 모든 상황에서 우리들이 주님 안에서 바른 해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 중심으로, 나의 마음, 나의 모든 상태 중심으로 내게 펼쳐진 상황과 문제를 해석하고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이런 안타까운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내가 오늘도 내게 주어진 삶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결코 그 어떤 상황에도 망하지 않는 인생으로 우리 모두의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